그래서 지판 전체가 다 외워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C, 그죠? C시고 F 하다가, 그죠? 이런 식으로 뭐 B 플랫, E 플랫, A 플랫, D 플랫, G 플랫, B, 그죠? E, A, D, G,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C까지 오시면 되겠죠. 코드 한번 쳐주시고요. 마찬가지로 4번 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F, C부터, 그죠? F, B 플랫, E 플랫, A 플랫, D 플랫, G 플랫, B, E, A, D, G, 다시 C로 오시면 되겠죠, 그죠? 코드 한번 쳐주시고 됩니다. 자, 5번 줄은요, C형과 A형이 있는데 A부터 해보겠습니다. A형부터. 자, C죠. F, B 플랫, E 플랫, A 플랫, D 플랫, G 플랫, B, E, A, D, G, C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드 한번 치시면 되겠죠. 수업을 하면서 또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스케일을 다 외웠는데 그 스케일을 어디서부터 몇 번 줄부터 또는 무슨 음부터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다라. 자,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요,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스케일은 다 외웠는데, 자, 그 스케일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쳐야 되고 어디서 끝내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스케일을 분해해서 옥타브별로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내가 어디를 어떻게 쳐야 될 것인지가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연습이 중요합니다.
자, 일단 우리 major scale을 한번 알아볼 텐데, 자, 우리 C major, major scale의 기본, C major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KZ, 그죠? KZ 시스템으로 5개의 폼으로 나누어서 물론 연습도 해야겠지만, 줄별로, 그죠? 우리가 줄별로 3번, 4번, 5번, 6번 줄별로 C major scale을 연습을 할 거예요. 물론 KZ 시스템과 같은 원리입니다. 자, 일단 먼저 보시면요. 3번 줄 근음으로 해서 우리가 C major scale을 이렇게 칠 수가 있겠죠. 그죠? 도부터. 자, 근데 다 아시겠지만 지금 친 것은요, G형 major scale입니다. 자, G형은요, 6번 줄과 3번 줄과 1번 줄의 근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3번 줄 근음에서 시작해서 도레, 미파, 솔, 라, 시, 도, 그죠? 이렇게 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G형 코드, C 코드입니다. G형 C 코드죠. 원래는 이런 모양입니다. 그죠? 요거 빼고 나면 G 코드 모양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치기 힘드시니까 6번 줄과 5번 줄 빼고 나면 이렇게 G 코드 모양이, 그죠? 예, 바뀌어 가지고 변형된 모양으로 G형 C 코드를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코드를 치고 나면 우리는, 그죠? 이렇게 스케일을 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G형 3번 줄 근음으로 하는 G형 C major scale 또는 3번 줄을 근음으로 하는 major scale은요, 1 3 1 2 4 1 3 4라고 손가락 번호로 외워주시면 좋아요. 1 3 1 2 4 1 3 4. 그죠? 근음은 3번 줄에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그죠? F 코드를, F major scale을 치고 싶다. 자, 그러면 이 근음만 그대로 옮기시면 되겠죠. 10플랫으로 파로 가신 다음에 그대로 1 3 1 2 4 1 3 4라고, 그죠? 그대로 쳐주시면 됩니다. 그죠? 1 3 1 2 4 1 3 4는 3번 줄을 근음으로 하는 G형 major scale의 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치시면서, 그죠? F, 그죠? 만약에 또 B 플랫 치고 싶다 그러면 3번 플랫 가셔가지고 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내가, 그죠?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도부터 도까지, 그죠? 범위가 좁아지기 때문에 내가, 그죠? 연주를 하실 때, 그죠? 명확하게 내가 칠 수 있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근음의 위치 확실하게 파악하시고요. 근음은 그 곡의, 그죠? 또는 프레이즈의 시작과 끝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4번 줄에 볼까요? 4번 줄에는 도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4번 줄 C 플랫이 도예요. 그죠? 그래서 또 C 메이저 스케일을 치신 겁니다, 지금. 자, 손가락 번호로 2, 4, 1, 2, 4, 1, 3, 4예요. 자, 2, 4, 1, 2, 4, 1, 3, 4. 그죠? 근데 1, 3, 4 할 때는 2번 줄 칠 때는요, 바디 쪽으로 한 칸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습하실 때 1, 2, 4, 1, 2, 4, 바, 1, 3, 4라고 보통 하시죠? 예. 1, 2, 4, 1, 2, 4, 바, 1, 3, 4. 그리고 자, 코드를 D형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D형. 4번 줄을 근음으로 하는 D형 메이저 스케일이죠. 그래서 D형은 요겁니다. 그죠? 요 모양 그대로. 원래 코드는 요렇게, 그죠? 예. 근음까지 4번 줄, 4번 줄을 근음으로 하는 지금, 그죠? 스케일 코드이기 때문에 4번 줄 근음을 잡아주시면 좋지만 마찬가지로 잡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요거 빼주시고 그냥 요렇게, 그죠? D형 코드는요, D형 스케일은 마찬가지지만 2번 줄과 4번 줄에 근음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만약에 내가 지금 요건 2번 줄이 도니까 이것은 C 코드예요. 만약에 내가 F 코드를, 그죠? 치고 싶다, 또는 F 메이저 스케일을 치고 싶다 그러면, 그죠? 2번 줄에서 파를 찾으셔가지고 치시면 요것은 이제 그대로 가시면 되죠. F 코드가 되고요. 스케일은, 그죠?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그죠? 파. 자, 그럼 한 번만 더 해보면요. 내가 A 키를 치고 싶다. 그죠? A major scale. 그러면 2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그죠? 10번 프렛 찾으셔가지고 D형 코드, 그죠? 잡아주시고 스케일을 치시면 됩니다. 라. 그죠? 4번 줄도 근음이 있고 2번 줄에도 근음이 있으니까 자, 그대로 라부터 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근음에서 끝나시면 됩니다. 그죠? 자, 4번 줄에서 시작해서 2번 줄 근음으로 끝나면 되겠죠. 그리고 코드 한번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줄을 보시게 되면요. 5번 줄에는 A형과 C형 두 개의 폼이 있습니다. 자, A형 폼은요, 손가락 1번으로 잡아주고요. 자, C형은요, 손가락 4번으로 잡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 A형 코드 폼이거든요. 이것이 자, 이렇게도 하지 않습니까? 그죠? C 코드입니다. 이것은 근음이, 그죠?
도가 되고요. 그리고 코드 모양이 지금 A 코드 모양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A형 코드라고 부릅니다. 근데 보통 이제 3번 손가락으로 2, 3, 4번 줄을 동시에 잡아준, 그죠? 이렇게 많이 잡습니다. 근음 잡으시고. 이것이 A형 코드예요. 자, 근데 근음이 C니까 이것은 C, A형 C 코드가 되고요. 자, 스케일 치시게 되면, 그죠? 손가락 1번으로 지금, 그죠? 도를 잡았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되겠죠? 그리고 A, 그죠? A형 C 코드 잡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이렇게 치셔도 되는데 또 어떤 분들은 손가락 2번으로 또 굳이 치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5번 줄에는 A형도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그죠? 근음 따라 움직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G 코드를 치고 싶다 그러면 5번 줄, 그죠? A형 G major scale 치고 싶다 그러면, 자, A형은 5번 줄에 근음이 있구나. 자, 그러면 10번 플랫 C, 여기가 솔입니다. 그죠? 그럼 그대로 치시게 되면 이것은 A형 G 코드가 되고요. 스케일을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1, 3, 1, 2, 4, 1, 3, 4라고 하시든지 2, 4, 1, 2, 4, 1, 3, 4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형이 <clears throat> 자, C형이 있겠죠. 5번 줄에 A형과 C형이 있습니다. C형은요, 15 플랫 도지 않습니까? 그러면 4번 손가락으로 도를 잡으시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코드는 이렇게 C 코드 모양을 잡으시면 돼요. 그죠? 이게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바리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C 코드 모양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은 우리가 4, 1, 3, 4, 1, 3, 1, 2라고 외우면 돼요. 4, 1, 3, 4, 1, 3, 1, 2. 자, 마찬가지로 내가 E 코드를 치고 싶어요. E 스케일을, 그죠? E major scale을. 그러면 손가락 4번이 5번 줄에 근음이 있으니까 7 플랫이 미거든요. 그대로 가십니다. 그죠? 그리고 코드 한번 쳐주시고요. 그죠? 그리고 스케일 그대로 치시면 되겠지요. 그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6번 줄 근음 E형이 있습니다. E형. 자, E형 보시면 6번 줄에 8플랫이 도예요. 그래서 2, 4, 1, 2, 4, 1, 3, 4. 그죠? 하시면 되겠죠? 근데 마찬가지로 코드를 잡게 되면 이런 모양이에요. E형이지 않습니까? 요거 빼고 나면 E 코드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근음을 8플랫 잡아주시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E형이라고 부릅니다. 자, E형에서도 마찬가지로 1, 3, 1, 2, 4, 1, 3, 4라고 외워도 됩니다. 그죠? 근데 굳이 또 그죠? 2, 4, 1, 2, 4, 1, 3, 4라고 해도 됩니다. 관계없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바꿔볼까요? 자, 내가 뭐 G 플랫, 그죠? G 플랫이라는 걸 치고 싶다. 그러면 그대로 E 플랫으로 가면 되겠죠. E 플랫이 G 플랫입니다. 여기서 다시 1, 3, 1, 2, 4, 1, 3, 4라고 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6번 줄에는요, E형도 있지만 G형도 있습니다. 그죠? 자, G형이 아까 전에 그죠? 처음에 우리가 3번 줄에도 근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쳤거든요. 근데 6번 줄에도 근음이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E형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을 1번이나 2번으로 잡았는데 G형은 손가락 4번으로 잡습니다. 그죠? 그래서 도, 8플랫 도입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그죠? 그리고 코드는 이렇게 잡죠. 손가락 1번으로, 그죠? 2, 3, 4번 5플랫입니다. 잡으시고요. 손가락 3번으로는 7번 플랫 미 잡으시고 4번으로는 6번 줄 8플랫 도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죠? 이것은 G형 C 코드가 되고요. 이것은 G형 C major scale이 되겠습니다. 자, 운지는 그죠? 그대로 4, 1, 3, 4, 1, 3, 1, 2 하셔도 되고요. 올라올 때는 2, 1, 4번으로, 그죠? 이렇게 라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1번으로 솔, 손가락 4번으로 파, 그죠? 5번 줄 8플랫입니다. 그리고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연습을 하시는데 C키만 하지 마시고요. 12키로 연습을 하시면 좋겠죠. 그러면 어떤 키가 나오든지 간에, 그죠? 지판들이 다 외워집니다. 그냥 지판이 다 외워져요, 그냥. 그죠? 예, 3번 줄, 4번 줄, 5번 줄, 6번 줄 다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2키로 움직이게 되면 다 외워집니다. 그리고 1번 줄은 6번 줄과 같기 때문에 그냥 똑같겠죠? 그리고 D형 잡았을 때, 그죠? 2번 줄을, 그죠? 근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바로 다 외워집니다.
그래서 지판 전체가 다 외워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C, 그죠? C시고 F 하다가, 그죠? 이런 식으로 뭐 B 플랫, E 플랫, A 플랫, D 플랫, G 플랫, B, 그죠? E, A, D, G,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C까지 오시면 되겠죠. 코드 한번 쳐주시고요. 마찬가지로 4번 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F, C부터, 그죠? F, B 플랫, E 플랫, A 플랫, D 플랫, G 플랫, B, E, A, D, G, 다시 C로 오시면 되겠죠, 그죠? 코드 한번 쳐주시면 됩니다. 자, 5번 줄은요, C형과 A형이 있는데 A부터 해보겠습니다. A형부터. 자, C죠. F, B 플랫, E 플랫, A 플랫, D 플랫, G 플랫, B, E, A, D, G, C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드 한번 치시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그죠? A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C형이죠, 그죠? C형도 같은 방법으로 C, F, B 플랫. 이것은 그죠? 방금 A형과 같은 그죠? 위치이기 때문에 생략하고. 자, 6번 줄에는요, G형과 E형이 있는데 E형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C부터 갈게요. 8플랫입니다. C죠. F, B 플랫, E 플랫, A 플랫, D 플랫, G 플랫, B, E, A, D, G죠. 그 다음에 처음으로 돌아오셔가지고 끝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G형도 그죠? 똑같습니다. 그죠? 플랫이. 그렇기 때문에 한번 빼먹고요. 생략하고, 방금 보셨겠지만 3번 줄부터 6번 줄까지 그죠? 이렇게 다 돌게 되면 지판이 그냥 다 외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지판도 같이 외우시고 스케일도 그죠? 내가 치고자 하고 있는, 그렇게 명확하게 보일 수 있게끔 옥타브별로 구분해서 연습을 하시면 기타 치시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